직원이라면은 무조건 이제 개인연금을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십오만 원을 내면 회사에서 십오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 좀 좋은 복지인 것 같습니다.
업무 특성상 이렇게 전국으로 좀 발령이 날 가능성이 좀 많거든요. 그럴 때마다 이제 집이라든지 그런 거 구하는데 좀 힘드니까 전세금을 좀 많이 보조를 해주는 편입니다. 예.
어, 일주일에 한 번 헬스케어라고 그 마사지 받을 수 있는 게 있거든요. 기계식 마사지 아니고 그 마사지 해주시는 분들이 직접 해주시는 게 있고요. 회사 콘도 이런 거 있어서 뭐 기념일이나 아니면 가족 여행 같은 거 갈 때 어, 이용 받을 수 있어요. <laughs>
복지카드.
복지카드, 의료비.
의료비 지원. 복지카드는 이제 일 년에 삼백만 원.
현대백화점 십 퍼센트 할인이 돼서 왔었고, 여름 휴가가 오 일을 그냥 주시거든요. 그래서 앞뒤로 휴가를 더 붙여서 뭐 최대한 이 주, 삼 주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.
아주 맛있는 구내식당을 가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치킨가스 나왔어요.
그 생활치료센터라고, 네, 거기서 근무 중이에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조금 그래도 코로나 관련해서 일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조금 뿌듯한 느낌은 있습니다.
어, 저희는 맨날 예쁜 꽃을 보고 또 그 꽃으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
항상 행복한 사람들만 보니까 그래도 행복하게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아니 대표님이 봤던 것 중에 좀 기억에 남는 다른 회사 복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그 두 가지 정도가 기억이 나는데요. 이제 대학내일이라는 이제 그 광고 대행 그리고 정기 간행물을 발행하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삼 년 정도를 일하면 한 달을 이제 유급 휴가를 주시더라고요.
어, 네. 아,
삼 년을 일하면 한, 한 달을?
네, 좀 장기 휴가를 주시는 회사는 꽤 많이 있어요.
있어요, 있어요.
근데 사실 이 회사가 더 근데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이제 이런 제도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제 그 직원분들끼리 서로 협의하고 우리가 어떤 것들이 있을 때 이런 우리가 더 잘 힘을 내서 일할 수 있을까?
음.
이런 것들을 합의를 해서 그걸 정했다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는 인상 깊었고요.
어.
또 이제 메드트로닉이라는 이제 의료기기 회사도 있는데 이 회사는 성과에 따라서 근무 시간 단축해주는 그런 제도를 가지고 있어요. 네. 사실 이 회사 역시도 사실은 이런 제도 자체가 되게 멋있는 것보다는 어떤 제도를 우리가 만들었을 때 우리가 가장 힘낼 수 있고 가장 잘 보상받았다고 생각할 수 있고 어, 만족도가 가장 높아질지를 이제 사원분들끼리 서로 협의를 향해서 정해서 이제 그런 제도들이 만들어졌거든요.
음. 그러니까요.
네, 결국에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회사에 기여를 했을 때 우리가 회사한테 어떤 보상을 요구할 건지를 아. 스스로 정하는 거니까요.
이게 멋있네요.
네, 네.
어, 이거 참 되게, 예? 어, 멋있네요.
직장에 다니시는 분들께 이제 직장 그 만족도 뭐 이런 조사를 한번 하신 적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 이제 순위 안에는 어떤 기업들이 조금
어, 높은 순위 안에는 뭐 네이버 웹툰, 아까 말씀드렸던 대학내일, 그다음에 메드트로닉, 어, 그리고 비바리퍼블리카 뭐 이런 회사들이 이제 수위 안에 존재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구글 코리아라는 곳도 좀 있고 그러네요.
아, 네, 맞습니다.
뭐 신한카드, 어, 부산교통공사, 어, 이런 곳이 조금 만족도가 높은 회사군요.
네. 네. 네네.
이 회사 다니는 분들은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만족도가 좀 높다고 합니까?
되게 다양한 이유로 만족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.
음,
어, 회사의 업무와 내 개인의 어떤 성장이 얼마나 연관관계가 있는지, 그다음에 회사에서 어떤 부정한 게 도덕적으로 좀 합리적이지 않은 일이 일어났을 때 회사가 얼마나 그걸 공정하게 처리할 걸로 기대하는지, 아니면 우리 회사에서 내가 얼마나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이제 기준들을 놓고 막 그런 각각의 분야에서 좀 상위를 차지한 기업들이 아마 거기 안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그렇군요.
그러니까 엄청 복지가 화려하고 좋은 회사라고 해서 그거 때문에 다 행복해 하지는 않더라고요. 사실 그런 것들과 비례한다고 얘기 못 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사실 그런 것들보다는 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이해하려고 적어도 노력하고 어떤 부분들을 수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이 의견들을 진짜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는 그것만으로도 사실 이미 굉장히 좋은 신뢰관계가 생기고 거기서 행복감이 나오는 거지. 무조건 어떤 복지가 좋고 회사 규모가 크고 이 회사 이름 있는 회사라고 해서 행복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 결과를 봤을 때.